소변이 시원하지 않거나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전립선 건강이죠. 그런데 막상 병원에 가기 전까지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정리해보고 싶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식습관 매일 반복되는 선택이라 바꾸면 체감이 빠른 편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식단 방향과 반대로 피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식습관을 딱 3분 안에 정리해 볼게요. 핵심은 어떤 음식 하나를 추가하는 게 아니라 전체 식사 패턴을 조정하는 겁니다. 특히 여러 자료에서 반복해서 강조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동물성 지방을 줄이는 방향입니다. 먼저 좋다고 자주 언급되는 음식들은 토마토, 견과류, 녹차, 생선 같은 것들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음식들 하나만 먹는다고 문제가 해결되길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식단은 누적 효과가 크기 때문에 치료가 아니라 구성요소로 넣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실천은 단순할수록 오래갑니다. 예를 들어 규칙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첫째, 기름진 고기 중심 식사 횟수를 줄이고 담백한 메뉴를 선택하기. 둘째, 간식은 과자나 튀김 대신 견과류를 소량으로 바꾸기. 셋째, 단 음료를 줄이고 물을 늘리기. 그리고 피해야 할 쪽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키워드는 동물성 지방 과다입니다. 배달 패스트푸드처럼 기름진 메뉴가 잦아지면 식사 패턴이 쉽게 무너집니다. 또 카페인, 술, 매운 음식은 사람에 따라 배뇨 불편감을 더 느끼게 할 수 있어서 완전 금지보다는 뇌 증상과 연결해서 저녁 시간대부터 조절해보는 게 현실적입니다.
저서
정리해볼게요. 전립선 건강식단은 정답 음식 찾기보다 전체 식사 패턴을 담백하고 균형 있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고
그 중에서도 동물성 지방이 많은 식사의 빈도를 먼저 줄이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어요.
이.
또 카페인, 술, 자극적인 음식은 무조건 끊기보다는 내 증상과 연동해서 조절해보세요. 특히 저녁 시간대부터 줄여보면 변화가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날 증상이 심했는지 음식, 음료, 수면을 간단히 메모하면 나한테 안 맞는 패턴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증상이 계속되거나 악화된다면 생활관리와 별개로 진료를 통해 원인을 확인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